낚시 왔는데, 아, 이 물 좋은 데서 붕어 희나리 한 아홉 마리 잡았네요. 이거는 칡꽃인데, 칡꽃 이거 뭐 후라이팬에 약간 볶은 뒤에 말라가 술에 담그면 이게 좋다 해가지고 좀 이따가 말라난 고기가, 아, 보여드릴까? 고기가 어제 저녁에 두 마리 잡고, 아,
그거 아니지. 인생이 아니고 남편 냉정하게 가야 돼. 자기가 생각했으면 그 그런 되고 와를 딱 이어줘야지. 그건 맞. 그런 자기 말 맞는데.
아홉 마리,
나오다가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어? 너무 형님 그래. 뭐, 부탁은 알지. 부탁은 알지만 약속은 사람이 약속은 지켜야지. 내가 이 이것 때문에 이걸 내가 왜 이걸 아이고 요 말씀 말씀 죄송해요.
아홉 마리 잡아.
이잡 이잡은 말이 되는 거지.
물이 맑아가지고. 리치, 치아 이리 와. 리치, 치아 이리 와. 리치,
그 그쪽으로 가는 게
치아. 고기 봐라.
앞으로 밀어볼까?
많이 잡았지?
이제 이제 똑같고 이제 깨끗하게 되어 있을 거다.